문답서 5번 하나님 한 분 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? 정리된 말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한 분뿐이시니 참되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. 그리고 그 아래 추가적인 성경 문구가 있었습니다. 자, 신명기 6장 4절이에요. 어린이 성경부터 한번 들어볼까요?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들으시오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뿐이신 여호와시요. 어른 성경으로는 이스라엘아 들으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인 여호와시니. 자, 예레미야 10장 10절. 그러나 오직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, 영원한 왕이십니다. 주께서 분노하시면 땅이 흔들리고 세계 모든 나라가 주의 분노를 견디지 못합니다. 자, 우리 어른 성경으로 볼까요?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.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열방이 능히 당치 못하느니라. 자, 다음으로는 요한복음 17장 3절이에요. 영생은 곧 한 분이신 참 하나님과 아버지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. 자, 어른 성경으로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. 자, 다음으로 고린도전서 8장 3절. 그러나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알아주십니다. 자, 어른 성경으로는요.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니라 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문답서 다섯 번째 시간이었는데 오늘 주제 문답서니까 질문이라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자, 질문이 하나님 한 분밖에 또 다른 하나님이 계신가 였어요. 그리고 요것에 대한 정리는 한 분뿐이시니 참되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